일렉트로마트 가서 꼭 사야 할 베스트 쓰리, 이거 사! 첫 번째, 붐마스터 써있잖아요. 뭔가 딱 이름만 들어도 뭔가 이게 크게 울리기 위한 스피커라는 걸 알 수 있는데, 독창적 가방 스타일의 디자인, 독립적 인클로저 설계, 완벽한 스테레오 구현, 다양한 외부 입력 지원, 파워풀 사운드, 블루투스 사 점 영. 케이블 연결하는 것보다 소리가 안 좋다 이런 생각들 있잖아요. 사 점 영쯤 되면 문제 없습니다. 자, 포르쉐 디자인 가방에 스피커를 넣은 걸 보고 요거 이제 양산하자, 그래서 만든 게 이 제품입니다. 그러니까 물론 뭐 이 포르쉐 디자인의 카본 가방은 아니고 요거보다 좀 싼 가방에다가 만들었는데 요거 한번 뜯어보겠습니다. 근데 유명한 뭐 스피커 회사들 많이 있죠. 그 스피커 회사들에서 나온 블루투스 스피커가 진짜 소리가 좋으냐? 꼭 그렇지만은 않다. 음향기기를 만드는 데서 다 나오는데 약간 의문 가는 제품들도 있긴 있어요. 많이 만들고 팔려다 보면 그럴 수밖에 없어. 근데 이 제품은 이거 누가 만들었냐면요, 주 카렉스. 옛날에는 카렉스는 그 우리나라에서 비싼 차들이 다 모이는 곳, 그때 익힌 소리 튜닝 기술로 뭔가 블루투스 스피커로 발길을 넓혀보자, 이 아이디어를 낸 게 바로 그 정용진 부회장입니다. 그래서 이거는 뭐 정용진 스피커라고 불러도 될 것 같습니다. 아, 이게 자, 붐마스터 로고가 있고 뭐 이렇게 스테레오로 나오는데 two-way죠. 이건 트위터 고음을 담당하는 부분이고, 이게 미들이고, 뒤에 보면 공기 빠져나오는 구멍이 있어요. 여기 이제 우퍼가 안에 있다는 얘기죠. 이 제품의 하이라이트는 어디냐? 여기입니다. 단자 부위가 존나 촌스러워. 이건 뭐 팔려고 만든 건지 잘 모르겠어. 근데 이게 뭔가 그 카렉스에서 슈퍼카 오디오 튜닝하던 아재들이 만든 블루투스 스피커다라는 느낌이 좀 오지 않아요? 요거? 키면 파워 버튼 나오고 충전하면 빨간불 들어오고, 지금 이 비티는 뭐냐면 보세요. 켰어. 그럼 여기까지는 그냥 볼륨 조절인데 끝으로 돌리면 깜빡깜빡거려. 뭐 이렇게 뭐 길게 누르고 있고 이런 거 아니고 그냥 조절하는 단자는 이거 다이얼 하나뿐이야. 연결을 해보겠습니다. 붐박스 이 점 영 떴어. 연결해 보겠습니다. 연결됐네. 이게 더 좋네, <laughs> 소리가. 저는 집에 지금 뱅앤올룹슨, 마샬, 보스, 또 뭐, 뭐 아무튼 여러분들이 아는 대부분의 블루투스 스피커들을 다 사용하고 있거든요. 근데 이것도 상당히 좋았는데 이게 더 좋아. 그래서 약간 이거를 쓰세요. 요거는 상당히 좋으니까 한번 들어보시고 디자인이 마음에 들면, 그리고 붐마스터는 이 제품 외에도 여러 가지 가방을 활용한 오렌지색만 있는 게 아니라 뭐 정말 여러 가지 색깔이 있습니다. 그냥 설명하는 게 어려울 정도로 그냥 매장에만 가도 전시된 상품이 여러분이 아는 색깔 다 있어요. 무늬가 들어간 것도 있고 성조기, 유니언잭 뭐 별의별 거 다 있습니다. 뻔한 그 스피커보다는 이런 디자인 재미있는 제품 이런 거 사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일렉트로마트 가서 이거 안 사고 나오면 바보. 두 번째 제품. 일렉트로마트니까 일렉트로맨 딱 써있어. 일렉트로마트에서 만든 자체 상표의 면도기입니다. 이거 뭐 뻔한 면도기 아니냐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. 이렇게 열어서 안에 모터 세 개 들어가 있는 거. 이거 물세척 다 되고, 요거 이렇게 빼가지고요. 밑에 요거 고무 요거 빼면, 저도 이거 쓰고 있기 때문에 잘 아는데, 이거 뭐 이거 빼도 방수됩니다. 뺀 다음에 그냥 끼면 헤드가 엄청 유연해져. 이거 봐. 입체 헤드. 그리고 티비에서 본 적 있죠? 입체 헤드. 이게 얼마나 밀착돼서 면도가 되느냐. 턱을 따라 이렇게 입체로 움직일 때 이 세 개의 헤드가 이 얼굴 면에 잘 붙어 있어야 이게 면도가 제대로 되거든요. 이거는 아, 아직 다 열지도 않았어. 자, 케이스. 케이스 여행 다닐 때 뭐 여기다 넣어갖고 다니면 되죠. 케이스를 열면 이 제품을 사라는 건 이유가 있어요. 막 안 사면 바보다라고 할 정도면 진짜 좋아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? 제 피부가 꿀피부입니다. 여자들은 저만 보면 이렇게 피부가 어떻게 이렇게 좋으세요? 이럽니다. 여자들이 막 이렇게 쳐다봐. 이것 때문에 그래요. 여러분 세수를 제대로 안 하고 있기 때문에 피부가 안 좋은 거예요. 자, 뽑아내요. 여기다가 폼 클렌징을 짭니다. 윙 돌려요. 이렇게 하지 말고 기름기 많은 뭐 이런 데는 대고 뭐 한 십 초, T존 부위 이런 데 한 십 초씩 이렇게. 우리 피부에 각질이 있는데 그게 뭐 눈에 보이지 않는 각질. 근데 뭐 얼굴에 때리는 수는 없잖아. 근데 이걸로 세수만 해도 그냥 세수한 즉시 좋아져. 이거는 군대 그 병역의 의무처럼 코털 제거의 의무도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요. 코털이 타인에게 주는 그 정신적 피해가, 코털 삐져나온 거 보면 계속 그것만 보게 되잖아. 코털, 아, 저거 뽑고 싶다. 약간 이런 생각 하잖아요. 이거 말고 왜 요거만 달려있는 이렇게 얇게 돼가지고 그런 거 따로 팔잖아요. 코털 빡 뽑혀가지고 눈물 쭉 나고 그 다음부터 안 쓰잖아요. 모터가 약해서 그래요. 근데 이거는 면도기 모터기 때문에 모터가 엄청 셉니다. 한번 해보겠습니다. 제가 우나 안 우나. 지직지직 잘리는 소리 나죠? 안 울잖아. 안 울어. 코털 제거, 이거, 이것도 물 청소 됩니다. 그냥 물, 흐르는 물에다 씻으면 되고. 세수, 코털 제거, 면도. 근데 이게 다가 아니야. 아직 안 끝났어. 내가 이 정도만 들어있어서도 뭐 안 사면 바보라 그러겠어? 요거 바리깡.
아, 이것까지 해서 그냥 이거 이렇게 해가지고 튀어나온 것만 거울 보면서 이렇게 잘라주면, 수염 기르시는 분들 많잖아요 요즘. 이거 그냥 이렇게 대고 살짝 이렇게 띄워가지고 쓱 이렇게 하잖아. 그럼 자동으로 이 길이 조절이 돼. 가위로 자르는 것보다 이게 훨씬 편합니다. 저 지금 이거 하고 나서 수염 관리하는 시간이 엄청 줄었어요. 전기면도기를 쓸 때 가장 신경 쓰이는 부분이 뭘까요, 여러분들은? 저는 트러블이었습니다. 전기면도기를 쓰고 나면 이상하게 피부 트러블이 생겨. 그래서 결국은 이 날을 바꾸는 게 가장 확실합니다. 우리가 날면도기는 교체하는 게 당연한데 이거는 교체 안 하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이것도 날을 바꿔줘야 돼요. 그래야 이 트러블에서 좀 자유로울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오십만 원짜리 면도기, 뭐 삼십만 원짜리 면도기 이런 거 날이 얼마겠어요. 근데 얘는 걔네 날값보다 싸. 고민의 여지 없이 수염 남은 사, 수염 안 남은 사지 마. 근데 뭐 털은 조금씩은 있잖아. 배렛나루라든지 약간 또 그 은밀한 부위에 또 털들이 있는데, 일렉트로마트에서 이거 안 사면 바보. 세 번째, 이건 지금 보시다가 중지 버튼 누르고 나가서 사오셔야 되는 이런 제품. 이건 뭐 아는 사람은 딱 보면 비명을 지르게 돼 있지. 에어프라이어 써본 사람들은 아 막 그러고 있어 지금. 요거 우리 매장 까남 할 때 일렉트로마트 논현점 문 연 날 사람들이 와가지고 문 딱 열자마자 그냥 바로 이거 들고 나오더라고. 아 이건 뭐 으악. 아 크기가 어느 정도 되나 보여드릴게요. 아, 우리 집 거 네 배 용량. <laughs> 자, 이 정도 크기면 삼겹살 그냥 통째로 두 줄 들어갈 거고, 닭다리로 치면 네 개는 들어가겠네. 그죠? 켜볼까? 야, 이거 뭐 온도 세팅 있죠? 온도 세팅 백팔십 도, 백구십 도, 이백 도. 어, 이백 도가 최대네요. 삼십 분 이렇게 돌리면 되고, 아, 여기 또 보면 새우냐, 스테이크냐, 생선이냐, 피자냐, 케이크냐, 닭다리냐, 뭐 이런 거 다 있어. 지금 에어프라이어가 없는 거는 음식 문화에 대한 모독이다. 아, 이거는 뭐 그냥 사야지. 그냥 바로 사. 빨리 뛰어가. 일렉트로마트, 가까운 일렉트로마트로. 이건 사야 돼. 총평 가겠습니다. 일렉트로마트에서 이거 안 사면 바보. 삼형제. 제일 먼저 가방형 블루투스 스피커. 소리가 엄청 좋아요. 너무 뻔한 블루투스 스피커 말고 좀 색다른 거 사고 싶다. 요거 인테리어 소품으로 좋겠죠? 두 번째, 면도기. 엄청 싸. 육만 구천 원대에 이런 제품 뭐 어디서 못 구합니다. 전기 면도기는 평생 쓰는 물건이 아니야. 좀 싸, 쓰다 교체해야 돼. 그러면 싸고 확실한 게 좋아. 근데 이거만큼 확실한 걸 난 본 적이 없다 지금까지. 이건 무조건 사. 수염 남은 사. 일렉트로맨 에어프라이어. 죽은 닭다리도 살려낸다는. 가스레인지 있고 전자레인지 있고 뭐 오븐 있고 뭐 그런 우리 조리기구들, 가정용 조리기구들이 있었다면 에어프라이어는 또 하나의 혁명이 아닌가. 가까운 일렉트로마트에 가서 요 세 가지 그냥 세 개 다 담아가지고 이거 사. 사면 좋아. 삶이 행복해진다.